안녕하세요. 교자상 요리티비의 조리기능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요리는 고등어 완자 채소 볶음입니다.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. 통조림이 하나 있고요. 사백 그램, 브로콜리 백 그램, 양파 오십 그램, 달걀 한 개, 양념으로는 시판용 돈가스, 다진 마늘, 녹말가루, 식, 식초, 식용유가 있겠습니다. 뭐를 하느냐 할 것 같으면은 물에다가 식초를 한 스푼 넣고요. 그 브로콜리를 좀 이렇게 담가 줄게요. 담가 놓으면은 왜 담그느냐 할 것 같으면 이물질이라든가 이런 거를 없애기 위해서 좀 담가 줍니다. 이렇게 좀 담가 놓을게요. 자, 양파 다지고 이런 데다가 뭐 고추로도 좀 넣어도 되는데 오늘은 양파만 넣을게요. 자, 곱게 다져줍니다. 자, 양파 다져 넣어 담아 놓을게요. 통조림 한번 따볼게요. 자, 물기 제거합니다. 통조림 그거 위에 캔 제거할 때 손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. 자, 물기 제거하고요. 자, 고기 물기 제거하고 고기 그거 통조림, 고등어 통조림 요 집어넣을게요. 도마에 넣어놓고 다져도 되지만은 이렇게 숟가락으로 좀 으깨도 괜찮아요. 섞어줍니다. 후추 좀 넣을게요. 자, 후추 한 꼬집 정도, 소금 한 꼬집 정도 넣을게요. 계란 한 반 개 정도 넣어 볼게요. 계란 한 반 개 정도 넣어 볼게요. 자, 녹말가루 일곱 큰술 넣어 볼게요. 반죽 한번 해봅니다. 완자 한번 빚어 볼게요. 이렇게 동글 납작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 둥글게 하면은 식용유가 많이 들어간대. 납작하게 한번 이렇게가 만들면 쉬워. 그러면 크기가 비슷하게 나오거든요. 완자 빚어 봅니다. 자, 이렇게 완자를 빚어, 다 빚었거든요. 요거다가 당근 다져가 넣어도 괜찮고, 뭐 풋고추 좀 다져 넣어도 되고, 홍고추 같은 거 좀 다져 넣어도 괜찮아요. 자, 완자 요렇게 만들어 놨거든요. 냄비에 물 좀 올려 가지고 브로콜리 한번 데쳐 볼게요. 식초물에 담가 놨는 거 한번 헹궈 올게요. 브로콜리 송이를 한번 따 볼게요. 이렇게 한 입 크기로 또 잘라 줍니다. 브로콜리가 다 삶아졌거든요. 자, 한번 씻고 올게요. 여기서 완자 그거 한번, 자, 완자 튀겨 놓고요. 브로콜리 준비하고, 자, 식용유에 팬에 한번 구워 볼게요. 자, 팬에 한번 구워 볼게요.
자, 기름 튀지 말고 좀 덮어 놓을게요. 자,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줍니다. 뚜껑 좀 덮어가 익힐게요. 기름 튀지 말았고. 자, 다 익었거든요. 드러낼게요. 기름이 또 튀겨도 되는데 기름이 튀기는 것보다 요렇게 놓으면은 기름도 적게 두고 좋아요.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해 놓으면은 그 기름의 장기들 튀겨야 되거든요. 자, 완자 튀겨 놓고요. 브로콜리 준비하고, 자, 시판용 그 돈가스 소스 팔십 그램 준비해 놓고요. 마늘 준비해 놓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기름은 뭐 더 붙이는 안 해도 되겠네요. 이 기름가 하면 되겠네요. 자, 불 켜봅니다. 중불. 자, 마늘 좀 넣어줄게요. 한, 한 큰술. 자, 볶아줍니다. 자, 브로콜리 넣어줄게요. 브로콜리 백 그램 넣습니다. 튀겨놨는 완자 집어넣을게요. 돈가스 소스 삼분의 일 컵, 돈가스 소스 삼분의 일 컵 집어넣을게요. 자, 이렇게 하면 쉬워요. 그 시판용 돈가스 소스에 다 들어가가 있었거든요. 다른 양념은 안 해도 돼요. 마지막에 참기름만 조금 넣어주면 됩니다. 자, 참기름 한 티스푼, 작은 술 하나만 넣을게요. 자, 완성입니다. 자, 맛있게 잘 됐네요. 시판용 돈가스 넣고 이렇게 하면은 후다닥 인스턴트 식품 그 뚝딱 만들 수가 있어요. 뭐 간단하게 만들면 돼요. 뭐 애들 반찬, 뭐 어른들 술안주 다 좋아요. 완성 그릇에 한번 담아 볼게요.
고등어 완자 채소 볶음 완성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.